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백만 구독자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, 어, 현재 한 백구십만 정도 됐을 거예요. 진용진 씨 유튜버의 사주와 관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의 동영상을 몇 개 봤는데요. 종교적인 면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파헤치고 그 어떤 그 도전하는 데 있어서의 그 제약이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. 그 선입견이나 편견 이런 거를 전혀, 어, 가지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편파적이지 않은 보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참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거짓 보도가 없다는 거죠. 말하자면 솔직한. 또 그게 이제 그 유튜버의 생명이기도 하고요. 정치나 또 상업적으로 또 이용되고 또 그런 경우도 많고, 근데 유튜버는 조금이라도 그 거짓이 있게 되면은 또 금방 구독자를 잃게 되는 그런 사고를 당하게 되기가 쉬운데, 어, 어쨌든 진용진 씨는 이 순수함을 생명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말하는 자체도 보면 좀 어리버리하고, 예, 이런 모습들이 진짜 그 정말 그 사실만을 그 캐치하려는 그런 어떤 순수한 그런 것들이 보여서 더 사람들의 호감을 끌고 있는 것이 아닌가, 이제 그 구독자를 다 많이 유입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콘텐츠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런데, 음, 관상을 보겠습니다. 우선은요, 저는 처음에 이, 이분의 얼굴 딱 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, 눈매가 약간 그 초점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일간 공망일 경우에 나타나는 경향이, 경향이 많은데요. 그래서 제가 사주를 봤더니 일간 공망은 아니었어요. 어, 어쨌든 눈매는 뭐 약간 위로 살짝 치켜 올라간 듯한 눈매이네요. 네, 그런데, 어, 별다른 뭐 흠은 잘 모르겠고요. 뭐 귀는 일단은 좋아요. 귀는, 귀는 일단 좋, 좋고, 조금 토실토실한 얼굴에 뭐 평- 아주 그냥 평범하게 생긴 얼굴이죠. 그러니까 이웃집 동생 같은 그런 얼굴인데 아주 좋은 면이 있어요. 관상학적으로. 어디가 좋으냐면 명궁이 상당히 좋거든요. 이 명궁하고 이 산근 있잖아요. 이 부분이 요 나이대가 한 이십 대, 삼십 대 요 사이 되거든요. 지금 딱 운에 들어와 있는데 이 관상이 나타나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분은 요 시기에 이제 대박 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, 어, 나머지는 사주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이 사주는, 어, 일지에 있어서는 득지를 했고요. 어, 시지에서 득세를 해서 득지와 득세를 하면 신강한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렇게만 볼 수, 쉽게 보는 거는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뭐 토가 세 개, 뭐 금이 네 개, 뭐 이렇게 해서 보는 것도 맞는 게 아니고요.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이 사주는, 어, 신약한 사주에 해당하기 때문에, 어, 토를 생해주는 그 화나 토가 오는 것이, 어, 용신이 되겠고요. 그런데 이 사주가 좀 추운 사주이기 때문에 화가 오는 것이 특별히 더 좋겠죠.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십칠 세 될 때 을사대운으로 딱 와서 화가 딱 들어와 버렸어요. 어, 그래서 용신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고요. 관상하고도 시기가 맞아 떨어집니다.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세 중반까지는 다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데 이분이 그 재성의 공망이잖아요. 자, 임인, 임신, 요게 그 재성이 위에 투출해 있는데, 어, 기본적으로 돈복은 있어 보이죠. 예, 금이 밑에서 받쳐주고, 어, 있기 때문에 좋기는 합니다. 그런데 공망이라서, 어, 금전적으로 조금, 어, 갑자기 돈이 훅, 한 방에 훅 날아가는 뭐 그런 경향이 있을 수가 있, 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. 그런데 그것이 재성 공망인데, 재성 공망이 지금 두 개나 되잖아요. 그 삼십 세 이전으로 들어와 있는데 지금 나무 위키를 보니까 한번 큰 빚을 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졌는데 그게 지금 유튜브로 성공하면서 이제 갚았는지 갚아 나가는 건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뭐 그렇게 되었다고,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운이 사오미로 흘러가서 앞으로는 당분간은 화운으로 흘러가기 때문에, 어, 당분간은 좋다고 보여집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